서로 애정을 담아서 쌈 싸주는 거 어때요?
그래, 그래. 그러면은 그냥 먹으면 재미없으니까 너도 내 걸 싸고 나도 너 걸 싸고 그 먼저 빨리 먹고 휘파람을 먼저 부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.
네. 이런 거 먼저 또 제안하는 사람이 또 아 걸리는데.
이거 양심적으로 하자 우리.
아. 음, 그래요.
그러니까 좀 너무 비인간적으로 하지 말고 양심적으로.
근데 그러면서 왜 쌈 개수를 <laughs> 언니가 두 개나.
<laughs> 양심적으로.
아, 양심적인 언니네. 어, 그럼요.
양심적으로. 아, 이거 뒤에는 내가 잘라줄게.
아유, 저, 저도요.
양심적으로. 어.
아, 그래도 고기는 주시네.
양심적으로.
아, 진짜 양심적으로 줍시다, 우리.
어, 어, 어.
저 솔직히 뼈대 잡았다가 놓습니다.
뼈대는 심했다.
<laughs> 알겠습니다, 알겠습니다.
뼈대는 심했다.
아하, 고기를 저는 일단 상큼한 버섯으로. 진짜 저 적당히 넣을게요.
응.
진짜 양심적으로. 언니 양심적으로 넣고 있는 거 맞죠?
어, 나 양심적으로 넣고 있지.
어.
너가 입이 좀 크지?
아니요, 아니요. <laughs> 아니, 아니, 언니, 아니요.
<laughs> 아, 입이 좀 큰 것 같은데?
아니, 아니.
아니야, 진짜 양심적으로 요 조금만, 요 정도만 넣게, 요 정도만.
저는, 아, 아, 오케이, 오케이. 언니 좀 건강해지셔야 되니까 저는 마늘을 좀 넣고 싶어요.
어, 마늘 나도 넣었어.
아.
<laughs>
우리 언니 또 이제 아, 쌈장 넣고.
어, 쌈장 넣고, 마약도 좀 넣고.
네, 또 그리고 콜, 콜레스테롤 예방해야 되니까 마늘 하나 더 넣을까요?
아니, 아니, 그 정도, 나 콜레스테롤 없어.
<laughs> 알았어. 그럼 또 소화도 잘 되는 또 부추도 좀 넣고.
어, 어, 어. 계속 뭐, 아니, 계속 뭐가 들어간다.
뭐 김치도 더 넣. 아, 그래서 아, 또 애정을 담아가지고 이제 이런 어 너무 맛있어 보여죠.
그 정도면 된 것 같아. 좀 불어줄까?
어.
어.
아, 그럼 좀 불어야 되겠다.
자, 이렇게. 자, 양심상 어느 정도 넣는지.
네, 서로 양 서로 양심을 담아서 많이 안 넣었습니다. 고기가 약간 크네요. 들어갈까요? 우리 언니 입이 작아가지고 들어갈까요?
아, 아.
너무 부담스러운데 서로 줄까요 그냥?
어, 됐. 어, 그래, 썰어주자.
알아. 아, 이 언니 너무 큰데. 먹어보겠습니다. 아, 옆으로 넣어야 될 것 같은데? 아, 아, 아.
시작.
어. 음. 뚱뚱, 뚱뚱, 뚱뚱. 제가 이겼습니다, 여러분.
고기가 너무 커.
그죠? 좀 마늘 먹고 코가 너무 마늘이 맵네요, 여러분. 조심하세요. 근데 제가 사랑을 담아서.
고기를 너무 큰 걸 줘. 나 지금 숨 넘어가는 줄 알아.
아, 이렇게 참 어떻게 된 게 제가 또 게임을 이겨버렸어요. 어떻게?
아니, 봐봐.
제가
너 입이 크다 그랬지? 이게 내 불리한 싸움이었어. 난 입이 조그맣다고.
아, 어쩔 수 없이 언니가 또 벌칙을 수행해야겠네요.
숨 넘어가는 줄 알았어.
벌칙을 뭘 할까 하다가 여기가 신촌이잖아요. 신촌역 바로 코앞이기 때문에 신촌과 관련된 노래 부르기.
아, 신촌 노래?
네. 어? 이 언니 자신 있나 보다.
신촌, 아, 그러니까 신촌, 그러면은 내가 내 느낌대로 신촌이 들어가는데 약간 요게 옛날 감성이 있으니까 아까 김현철 뭐 님도 계시고 신촌 가는 기차는 가사를 모르겠네.
진짜. 응. 네. 응. 짠! 짠!
<laughs> 너와 함께 날라 이거는 어떻게 하더라 모르겠네.
<laughs>
<laughs>
아, 역시 갬성만 담으면 되죠.
음.
그럼요, 그럼요.
그러니까 여기 가니까 뭔가 떠나고 싶더라고.
그쵸.
음. 아니, 근데 먹다 보니까 너무 맛있는데 아까부터 내 눈에 계속 띄었던 게 저 매콤살이 뭐야?
네.
내가 매운 거 좋아하잖아.
아, 역시 연이 뭔가를 아시는 게 여기에 또 이 물갈비도 맛있지만 저 사리가 진짜 맛있거든요.
응. 아, 진짜?
네, 이거 먹고 나서 먹어야 되는데 쭈꾸미랑 새우가 있어요.
뭐야?
좋아하세요?
아, 어, 나 완전 좋아해. 쭈꾸미 새우 둘 다 좋아해.
한번 시켜보죠.
어, 그래.
사장님 가져다 주세요. 그걸 넣고 역시
어. 아니, 근데 이거 넣으면 더 매워질 텐데 괜찮겠어? 또 매운 거 잘 못 먹는다며.
아, 매운 걸 잘 못 먹긴 하는데 이게 너무 맛, 맛있게 매운맛. 알죠? 이러고 나서 위에 부추를 또 한번 올려주면 기가 막히게 맛있어요.
음. 아.
이렇게 넣고 쭈꾸미가 탱글탱글한 거 보이죠?
오, 진짜 이거 다 조합됐다.
그쵸?
쭈꾸미랑 새우랑.
음.
이거 호불호가 없다.
그쵸? 다 고기도 있고, 음.
어, 고기도 있고, 뭐, 야, 어, 얘네 대충 익었어. 원래 쭈꾸미는 또 너무 익으면, 어, 너무 익으면 질겨지거든.
음, 음. 음. 그치.
이때 이제 부추를
좋은 생각이에요. 부추 아까 제가 다 먹었잖아요, 언니.
올려서, 어, 어, 아이고.
싹둑.
이게 잘, 그 쉬운, 쉬운 게 아니었어.
아, 사장님이 또 신의 손으로 해주셨는데, 얍.
또 새우는 익은 것 같으니까 새우 한번 먹어봐야겠다.
네, 새우짠 해볼까요, 우리?
어, 어.
새우짠! 먹어볼게요. 음!
맛있어, 맛있어. 탱글탱글.
음!
아니, 난 매운 거 좋아해서 매콤한 양념이 들어가니까 더 맛있네.
응. 어, 맛있죠?
그러니까 고기로 개운하게 먹고 그 다음에 매콤한 거 딱 먹으면 이게 또 다른 메뉴가 나왔네.
그니까요. 약간 회 먹고 매운탕 먹는 느낌.
어, 어, 어. 어, 맛있다, 맛있다.
아, 맛있다. 저는 국물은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.
어, 그 전에, 어,
약간 매운 거 들어가니까. 다른.
그 전에 슴슴하게 먹다가 딱 이걸로 칼칼하게 다른 메뉴가 탄생했어.
맞아.
난 이제 쭈꾸미를 먹어봐야겠어.
음.
너무 또 쭈꾸미가 많이 익으면 맛이 없어.
맞아, 맞아. 음. 조금씩.
음, 맛있어.
어때요?
아니, 왜 다른 메뉴야.
그쵸? 아까 먹던 물갈비와는 또 다른.
음, 이게 원래 모든 게 조합된 게 맛. 한국인들이 조합시키는 걸 좋아해. 비빔밥도 시작해서 뭘 한갑, 김밥 막 이런 거 다 넣어놓고 먹는 거 이런 걸 좋아한다고.
<laughs> 맞아. 헐. 음. 음.
골라 먹는 재미가 있다.
그쵸?
그리고 여기 아까 그 마약 소스가 약간 초장 느낌이 있어서 쭈꾸미랑 새우랑 또 어울려.
맞아.
찍어 먹으면.
음. 사리는 필수로 시켜야 돼, 여기는.
그러네.
음. 음.
아니, 가격도 싸.
그쵸, 여기.
음.
저는 고기 일단 이 인분 시키고 사리를 주문할 것 같아요.
확실히 대학가라서 가격도 저렴하고.
음.
음.
아니 근데 우리가 이렇게 계속 먹으면서 밖에 음악 소리가 막 버스킹 소리 들리고 이러니까 이 젊은 분위기도 느끼면서 이게 푸르른 이런 정겨, 어, 산도 있고 진짜 신선도름이 따로 없어.
음. 그쵸. 뒤에 산도 있고. 진짜 콘서트장 와가지고 쭈꾸미 먹고 있는 것 같아요.
음, 약간 그런 느낌이야. 분위기, 어, 분위기가 너무 좋다.
신촌의 묘미잖아요. 그러니까 또 가격도 매우 저렴하잖아요. 그래서 대학생들 와가지고 먹기도 좋고.
분위기도 너무 좋고 맛도 맛있고.
음. 그니까.
그래서 오늘 평점을 내리자면
하, 어렵다. 저는, 저는 구 점.
구 점.
높죠? 네, 구 점. 일단 맛있어. 어, 맛있어서 좋아요.
음,
언니는요?
우선 나는 가격이, 가격이 거의 만점.
음.
그리고 여기 분위기가 한 구 점 오. 그리고 맛이 한 팔 점 오.
높다.
그래서 구 점.
음. 구 점 오, 높다.
<laughs> 아니 우리가 맨날 이렇게 새로운 장소를 가다 보니까 다음 주에는 또 어떤 곳을 가게 될지 오, 우리가 더 궁금하잖아.
음. 그러니까 이거보다 더 맛있는 데가 있다고요? 그러니까 어떤 역 근처로 이 다음에 또 가게 될지.
어, 지하철역 근처에 새로운 맛, 새로운 분위기, 새로운 감성 어떤 곳을 갈지 기대해 주시고요.
음.
딜리셔스 다음 주에 봬요.
투데이! 안녕!